오늘은 미쉘린 가이드 one star 파인다이닝 솔밤을 소개해 드립니다. 2023년 미쉘린 스타가 문에 붙어 있고요. 예약은 필수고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의 인테리어가 고급집니다. 오픈형 키친이고 군대처럼 화이팅하면서 일하더라고요. 솔밤의 마스코트인 솔방울과 메뉴판이 정갈하게 놓여 있습니다. 13가지의 코스 요리에 1인당 30만원의 가격입니다. 흐름이 끊겨서 나오는 것도 아닌데 순식간에 3시간이 흘러가더라고요. 이 중 7가지 요리에 와인을 페어링 해주는 것이 18만원이라서 신청했습니다. 여러가지 종류의 나무로 만든 젓가락 중에 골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에 새 거로 선물로 준다고 해서 신중히 골랐습니다. 첫 번째 요리인 무늬 오징어가 나왔습니다. 우럭과 항정살 요리도 같이 나옵니다. 무늬 오징어는 감칠맛이라는 게 진짜 폭발합니다. 우럭은 사르르 입에서 녹아버리고요. 항정살은 베이컨 맛이 나면서 씹는 맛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 와인은 화이트 와인입니다. 상큼하고 달콤한 향이 아주 좋았어요. 두 번째 요리인 성게알, 청어, 단새우, 참소라, 관자, 킹크랩 요리입니다. 물회를 표현했다고 엄태준 셰프님이 직접 와서 설명해 줬는데요. 동치미 국물과 함께 상큼한 맛이 일품이었고 비주얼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두 번째 와인은 샴페인이었습니다. 크리미한 샴페인으로 요리와 아주 잘 어울렸어요. 다음 요리는 철갑상어와 캐비어 요리입니다. 크리미하고 부드러우면서 캐비어의 짠맛을 아주 잘 잡아냈습니다. 샴페인과 아주 잘 어울렸고 머랭은 정말 톡하면 부서질 것 같은 부드러움이었어요. 세 번째 와인은 로제 와인이고요. 샴페인 같은 느낌의 탄산과 크리미한 맛이 로제 와인의 풍미를 딱 즐겁게 하더라고요. 다음 요리는 랍스터와 블루치즈 요리입니다. 새의 둥지를 표현한 비주얼이 정말 압도적으로 예뻤었어요. 이 예쁜 것들을 한꺼번에 섞어서 비스켓과 함께 먹는데 마요네즈가 없어도 마요네즈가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맛이 나더라고요. 샌드위치 만들 때 속에 넣는 그런 느낌인데 아주 고급진 샌드위치인 거죠. 치즈의 꾸덕함과 랍스터의 바다의 맛이 어우러져서 완벽한 와인 안주가 됩니다. 네 번째 와인은 보르도 와인이 나옵니다. 오크통 숙성의 향이 코를 즐겁게 하고 단맛은 좀 적었었어요. 다음 요리는 옥돔, 풋마늘, 톤 요리입니다. 모든 요리가 훌륭했지만 정말 한 입 먹고 미쳤다는 생각을 했던 요리였습니다. 옥돔의 부드러움과 바삭한 마늘의 식감 조화도 엄청 좋았고 미역국 느낌도 나는 국물과 정말 미친듯이 고소한 향이 풍부합니다. 국물 한 방울 남기고 싶지 않은 훌륭한 맛이었습니다. 전복구이에 쓰는 합짜장 맛을 보게 합니다. 홍합을 삶은 물인데 상큼한 새우맛 비슷하게 나더라고요. 전복은 키친에서 다 익힌 뒤에 테이블에서는 살짝 데펴주는 정도를 하는데요. 테이블에서 구우면 연기가 많이 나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찰보리와 함께 나오는 전복은 정말 제가 먹어본 전복 중에 단연코 최고였습니다. 은은하게 훈연향이 나면서 부드럽고 찰진 식감이 그냥 환상적이다는 표현밖에 안 나옵니다. 찰보리와도 찰싹같이 어울려서 부드러운 식감을 보여줘요. 해산물 코스가 끝나고 입가심으로 나오는 금귤이고요. 바삭한 메밀튀김과 금귤의 상큼함이 어우러져 청량함을 줘요. 다음 와인은 이태리 와인입니다. 진짜 달콤한 향이 맛도 엄청 단맛을 줄 것 같은데 맛은 탄닌 맛이 강해서 외유내강의 맛을 보여줬어요. 다음 요리로 돼지볼살, 트러플, 아스파라거스 요리가 나옵니다. 볼살은 아무래도 저작 기능을 담당해서 근육이 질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부드럽고 장조림에 쓰는 고기 식감이었습니다. 트러플 향은 생각보다 강하지 않았고 솔밤은 향신료를 진짜 잘 사용한다는 생각이 든 요리였습니다. 소고기용 나이프는 프랑스제 라기올이었고요. 다음은 포르투 와인이 나오고요. 포르투 와인 특유의 맛이 잘 살아있고 탄닌 맛이 적어서 덜 쓴 맛이었어요. 소고기는 채끝등심과 꽃갈비가 나오는데 화려한 오픈 퍼포먼스를 해줍니다. 포토타임 후에 부엌에서 다시 잘 썰어오겠다고 가져갑니다. 와, 이 비주얼 보면 정말 어떻게 이렇게 잘 구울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속이 균일하게 적당하게 익었잖아요. 양념도 더 찍어 먹을 수 있고요. 첫 번째 채끝등심은 스테이크계의 강자죠. 채끝등심의 맛을 그대로 끌어올렸고 명이나물과도 잘 어울렸어요. 다만 고기만으로 감동을 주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주 잘 요리된 채끝등심의 맛이었고 식감도 좋았습니다. 꽃갈비살은 제 예상보다 기름기가 더 많은 부위 같고요. 그렇게 안 생겼는데 입안에서 터지는 지방의 향연이 놀라웠습니다. 충분히 간이 되어 있지만 같이 나온 소스를 찍어 먹어봤고요. 확실히 기름기가 많은 부위일수록 소스를 바르는 게 더 맛을 좋게 하는 것 같아요. 와인과도 잘 어울렸고 정말 행복한 소고기 식사였습니다. 한입거리였지만 아껴 먹으려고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 먹었어요. 딸기와 오미자를 이용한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비주얼이 정말 하나같이 너무 예뻐서 먹기가 아까울 정도였고요. 맛은 정말 달고 부드럽고 입안을 싹 정리해주면서 이런 게 바로 맛있는 디저트다! 라고 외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서 접시채 들고 바닥까지 긁어 먹었고요. 디저트용 마지막 와인이 나왔습니다. 디저트 와인답게 아주 달고 부드럽고 까라멜 느낌이 나는 그런 와인이었습니다. 술을 더 먹고 싶은 잔 잔술로 시켜 먹을 수 있게 했어요. 저는 꼬냑과 아르마냑이 궁금해서 시켜보았습니다. 고동현 소믈리에님이 계속 와인 서빙 해주셨었고요. 한 잔에 50ml씩 준다고 하네요. 꼬냑은 위스키 느낌이 좀 더 강했고요. 색깔도 제가 아는 꼬냑보다는 더 연하고 맛도 가벼웠어요. 아르마냑은 증류를 여러 번 거친 술이라는데 제가 좋아하는 헤네시 XO 맛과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만약 재방문 시 술을 또 시킨다면 저는 아르마냑을 시킬 것 같아요. 커피와 쌀로 만든 디저트가 나왔고요. 솔밤은 중간에 나왔던 금귤까지 하면 디저트만 4접시가 나오는데요. 정말 다들 맛있어서 디저트가 많다는 생각이 하나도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받고 싶었죠.
와인과 꼬냑, 아르마냑을 디저트로 번갈아 가면서 마시니까 또 좋더라고요. 차는 솔잎차와 목련차가 나오는데 데코레이션이 정말 예쁘죠. 잔디밭이 펼쳐있는 동산에서 피크닉을 하는 그런 기분이에요. 다과로는 자몽, 얼그레이, 쑥, 바닐라, 초콜릿으로 이루어진 다과가 나옵니다. 커피는 아메리카노와 에스프레소를 선택할 수 있어요. 식사가 끝나면 선물을 주고요. 다음날 아침에 먹으라고 스콘과 잼을 준비해줘요. 실제로 다음날 아침에 잼에 발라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 골랐던 젓가락도 줍니다. 둘이서 85만원이 나왔지만 충분히 만족했던 곳이라 여름 예약까지 하고 나왔습니다.